자, 봐봐. 얘들아. 이런 건 질문이 나올 수 있어. 충분히 알았지? 이런 건 나올 수 있다고. 자, 잘 볼게. 자, A, B, F의 뭘 구하재? 넓이를 구하자가 최종적인 문제야. 자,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 이거 좀 어렵다고 했고, 알았지?
네,
자, 다시 한번 차근차근히 정리해본다.
네,
자, 봐봐. 일단 요렇게 생긴 얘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생긴 얘. 자, 얘를 생각해볼게. 요 삼각형.
네,
됐지? 자, 내가 이 저번 시간에 이렇게 얘기했어. 자, 봐봐. 우리가 두 개의 선이 평행하면, 이렇게 평행하면 됐지?
네,
그러면 여기에 삼각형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다고 해봐. 이렇게 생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으면 얘에서 요 C를 어디로 옮겨도?
네,
아무데나 옮겨도, 그지?
끝,
아무데나 옮겨도 이렇게 아무데나 옮겨도
네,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다 서로?
같다,
같다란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됐지?
네,
밑변은 공유하고 있으니까 똑같은 거고 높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인데 평행하니까 어디서 재든 길이는 같단 말이야.
네,
됐지? 자, 그러면 다시 일로 와봐. 얘랑 얘가 서로 뭐니까?
평행, 네,
평행이니까 정사각형이라면 평행이겠지, 그지?
네,
평행이니까 요 A를 어디로 옮겨도 다른 데로 옮겨도 넓이는 똑같다고.
네,
어디로 옮기고 싶다 우리는?
C,
C로 옮기고 싶다. 됐지?
네,
자, 그래서 요 흰색 일 번이랑 요 빨간색이랑 넓이가 어떻다 서로?
다,
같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 여기까지는 됐니?
네,
여기까지는 됐지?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빨간색을 봐봐.
네,
빨간색 봐봐. 지금 요렇게 생긴 얘를 보자고 했어. 내가 요렇게 생긴 얘를 보는 거야. 빨간색.
네,
됐지? 자, 요 길이를 내가 A라고 잡고 이 길이를 B라고 잡아볼게. 자, 그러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요 각도 있지, 요 각도.
네,
조그만 거. 자, 여기를 뭐 K라고 잡는다고 쳐보자. 근데 여기는 몇 도야? 구십 도가 돼야 되지.
네,
그러면 여기가 K 더하기 구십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건가?
네, 네,
됐어? 자, 빨간색하고, 자, 봐봐. 노란색 본다. 노란색. 자, 노란색 봐. 요거 요거 색칠돼 있는 거 요거. 노란색 이거 볼 거야. 됐니?
네,
자, 노란색 지금 이렇게 생긴 얘지. 자, 요 길이 보자. 요 길이. 요 길이 몇이야?
K, 네, 아, 길이, A, 네, 네,
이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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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A지. 보여? 아니, 정사각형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을 거 아니야. 됐지? 여기 A. 자, 요 길이는 몇이 나와야 돼?
B,
B. 여기랑 얘랑 같을 거 아니야.
네,
정사각형이니까. 됐어?
네,
자, 그리고 여기 각도, 여기 구십 도잖아.
네, K,
그럼 여기도 구십 더하기 K가 나와야 되지. K 더하기 구십이로 적자. 저기 K 더하기 구십이로 적었어.
그러면 결론, 얘랑 얘는 뭐?
같다.
어, 합동이다.
합동.
에스에이, S로 합동이 된다. 자, 그래서 빨간색과 누구의 넓이도 같다. 지금 노란색의 넓이도 같다. 합동이니까. 됐지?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자, A에서 밑변에다가 수직인 선을 그어놨다고 쳐보자.
네.
됐지? 자, 근데 그러면 얘랑 얘 서로 무슨 선이야? 다시? 평행선이지?
네.
그러면 노란색의 넓이랑 A를 다른 데로 옮긴 얘의 넓이랑 어떻다 서로?
같다.
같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 파란색 요거까지 넓이가 어때야 된다? 서로 같아야 된다.
같다.
요 네 개가 넓이가 같다고 알았지?
네.
흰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의 넓이가 전부 다 같다라는 성질이 생겨. 됐지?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 봐봐. 문제에서 우리가 노란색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잖아? 노란색 구하라는 거지?
네.
그러면 흰색을 구하든지 빨간색을 구하든지 파란색을 구하라는 소리인데 당연히 누가 봐도 누가 제일 편해?
빨간, 아,
흰색이 제일 편하지.
아, 네.
그치? 흰색이 제일 편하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여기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 결론적으로 자, 요 자식의 넓이 구해봐 이 소리야. 요거 넓이 구하라는 소리야. 요거 넓이. 똑같으니까. 따라왔어?
네.
근데 저거 넓이는 저 커다란 누구 정사각형의 넓이에 뭐라고 얘기하면 돼? 판이겠지. 됐어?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네.
네.
네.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뭘 구해야 돼? 한 변에 길이를 알면 끝나지.
네.
그치? 자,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끝나.
네.
근데 여기 뭐 보이니까?
삼각형.
무슨 삼각형?
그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 구십 도, 구십 도.
네.
직각삼각형 보니까 뭐 쓸 수 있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쓸 수 있다. 불러.
그 오의 제곱은 삼의 제곱 더, 아니, 더하기 x제곱?
뭐의 제곱은? 그치, 오의 제곱은 음, 에이비의 제곱이다.
A, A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맞지? 요거 위치 바꿔 적지 말라 그랬다. 항상 빗변의 제곱은 이라고 적으라 그랬어.
네.
자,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이 결국 십육이라는 건가?
네.
맞지?
네.
십육은 사의 제곱이지?
네.
그래서 에이비가 몇이다?
사.
사다. 됐니?
네.
네.
에이비가 사니까. 자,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가 몇이 나오고?
육.
십육이 나오겠지? 사, 사, 십육.
네.
네.
그러면 흰색의 넓이는 몇이 나온다?
어,
팔이 나온다. 판이니까.
아, 네.
됐지?
네.
어, 그러면 끝이잖아.
네.
됐지? 두 가지만 기억하자, 얘들아. 두 가지만 좀. 알았지? 자, 일단. 자, 평행사변형이 주어졌어. 평행사변형. 됐니?
네.
자, 내가 얘를 이렇게 잘랐어.
두 개가 서로 뭐 나와?
합동.
합동 나온다는 건 알잖아. 얘, 얘, 얘랑 얘의 넓이가 같다는 거 알지?
네.
요거 됐니?
예.
증명 안 해도 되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 됐지? 자, 두 번째. 자, 삼각형이 주어졌어. 밑변을 내가 M 대 N이 되도록 잘랐어. 그러면 넓이도 M 대 N이 된다.
N 대 N.
넓이도 M 대 N이 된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 됐지?
네.
문제 없어?
네.
자, 그럼 문제 봐봐. 자, 비큐랑 큐씨가 몇 대 몇이래? 삼 대 이래. 자, 여기가 삼 대 이래. 넓이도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면 뭐라고 적어? 우리 보통 삼 에이면 이 에이 이렇게 적지?
네.
자, 그럼 여기 넓이가 삼 에이면 여기가 이 에이 이렇게 적어주자.
이
됐지? 자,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몇이래?
이십오 제곱 센치.
십오 제곱
이십오 제곱이래.
네.
제곱센티미터라. 잠깐만. 에이, 비, 씨, 디의 넓이가 이십오고 비큐, 큐씨가 삼 대 이일 때 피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피큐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문제가 오류 아니야?
뭐예요?
잠깐만. 아니, 오류는 아니겠구나. 상관없구나. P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다. 자, 볼게.
네.
여기까지. 자, 봐봐. 요 P 없다고 생각할게, 일단.
네.
요 P 없다고 생각하자. P가 어딘, 어디에 찍혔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우리가 잡아준 거거든.
네.
여기가 삼 대 이여서, 맞지?
네.
얘가 삼 대 이여서 P가 뭐 요딴 식으로 있다고 쳐봐, 그냥. 그래서 이렇게 잘랐더니 여기가 삼 에이고, 자, 여기가 이 에이다. 여기까지는 잡아준 거야.
네.
됐지? 여기까지 잡은 거야. 자, 그러면 봐봐. 전체 넓이를 한번 다시 볼게. 전체 넓이를.
네.
자, 우리가 이건 얘기할 수 있어야 돼, 너네가. 평행사변형이야.
네.
여기에 내가 점을 아무데나 이렇게 잡아.
네.
그래갖고 요렇게 요렇게 그어줬어.
네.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이 된다는 거 알고 있니?
바깥. 네.
맞지? 보조선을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주면 합동이라서 넓이 같고 합동이라서 넓이 같기 때문에.
네.
됐어? 자, 그러면 전체 넓이가 이십오라고 나와 있잖아.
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요 삼각형의 넓이가 몇이 돼야 돼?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이, 아, 이분의 이십오.
그치, 이분의 이십오가 나와야 되지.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이십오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는 할 수 있을 거야. 이십오 넓이의 반이니까.
네.
약간 따라왔니?
네.
됐지? 자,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해보자. 자, 두 개 더한 게 몇이 나와야 되니까.
이십, 이분의 이십오.
이분의 이십오가 나와야지.
네.
맞지? 자, 그러면 두 개 더한 오에이가 이분의 이십오가 나와야 되니까 오로 나눠주면 A는 이분의 오가 되겠다.
이십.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
네.
그랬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이니까? 이에이잖아, 이에이.
네.
그러면 이 곱하기 몇이니까 이분의 오인 거니까 답은 오다.
오. 오.
이렇게 나오면서 끝나겠지? 자, 봐봐. 얘들아, 봐봐.
네.
얘기했어. 아까 한 얘기랑 똑같아. 아까 한 얘기랑 똑같아. 이거 쓰라는 거, 이거. 자, 두 개가 평행하면 요 자식이나 요 자식이나 넓이 똑같다.
네.
요거 쓰라는 소리야. 자, 볼게. 일단 나머지 넷과 다른 거 하나 찾으라 그랬고 A, B, E부터 출발할게. 됐지?
네.
자, A, B, E 요거 보자, 요거. 자, 근데 봐봐. 요거랑 요거 평행이니?
네.
요거랑 요게 평행이니?
네.
그러면 요 A를 어디로 옮겨도 다른 데로 옮겨도 넓이는 똑같지.
음. 네.
그래서 얘랑 일단 넓이 똑같은 거 하나, A, E, D라는 얘가 넓이가 똑같다. 요렇게 찾을 수 있어. 됐어?
네.
됐지? 그러면 B, E, D랑 넓이가 같으니까 B, E, D 삼 번에 있지. 일단 삼 번과 일 번은 넓이가 똑같은 거야.
네.
됐지? 자, 그럼 이제 빨간색에서 봐봐. 자, 빨간색에서 본다. 자, 요 상황에서 지금 얘랑 이제 넓이가 같은 걸 다시 찾아볼 거야.
네.
얘랑 얘가 평행선이니 지금? 얘랑 얘가 평행선이지.
네.
그러면 이를 다른 데로 옮겨도 넓이가 같겠지. 그러면 얘를 어디로 옮길 수 있어? F로 옮겨볼 수 있겠지.
네.
그치? 자, 얘랑 넓이가 같은 건 얘랑 넓이가 같아져. 됐니?
네.
그래서 비디에프랑 넓이가 같다. 여기에 있지, 비디에프.
네.
사 번이랑 넓이가 같아. 자, 그러면 이제 노란색까지 온 거야. 봐봐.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 거야.
네.
자, 근데 다시 이 선이랑 이 선이 평행이니?
네.
그럼 B를 다른 데로 옮겨도 되지? 어디로? A로 옮기겠지, 당연히.
네.
아니, 이렇게가 평, 이 두 선이 평행이니까. 이해돼? 요 두 선이 평행이니까 얘를 평행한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되는 거잖아.
네.
맞아? 자, 그래서 요렇게 생긴 얘랑도 다시 넓이가 어때죠?
같아져요.
같아져. 에이디, F랑도 넓이가 같아. 됐지? 다른 거 누구? 이 번. 문제 없지?
네.
자, 오 번 보자, 오 번. 음. 자, 오, A부터 O까지와 O부터 C까지가 각각 몇 대 몇이래?
일 대 이래. 봐. A부터 O. 여기가 일일 때 됐지?
네.
O부터 C. 자, 여기가 이지.
네.
네.
자, 그럼 봐봐. 이 선을 우리가 일 대 이로 잘라놓은 거지.
네.
그럼 얘를 밑변으로 가지는 삼각형은 요쪽에 두 개가 있고 요쪽에 두 개가 있지.
네.
그렇지? 그러면 요쪽에 있는 것도 일 대 이를 가져야 되고 밑에 쪽에 있는 것도 일 대 이를 가져야 된다. 문제 없어? 자, 그러니까 위쪽 거부터 보자.
네.
일 대 이니까 여기가 A면 여기가 이 에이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네.
자, 밑에 거 보자. 밑에 것도 일 대 이니까 여기가 B면 여기가 이 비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네.
여기까지 됐니?
네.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런데 봐봐. 내가 사다리꼴에서 이거는 좀 기억하자고 했다.
네.
자, 사다리꼴이 있고 어떻게 생긴 사다, 사다리꼴이어도 상관없어.
네.
사다리꼴이 있고 내가 대각선을 그으면 이렇게 두 개 그을 수 있잖아.
네.
이렇게 두 개 그어놓을 수 있지. 됐지?
네.
자, 근데 봐봐. 논리 봐봐. 이 노란색하고 됐어?
네.
자, 이 빨간색하고 넓이가 같다는 게 보이니 일단?
네.
노란색에서 얘랑 얘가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이 점을 일로 옮긴 빨간색 삼각형하고 넓이가 같아야 돼. 근데 히-, 노란색과 빨간색이 넓이가 같은데 지금 노란색, 빨간색 여기 가운데 공유하고 있잖아.
네.
그럼 여기를 A라고 잡으면 A 더하기 B가 되고 그러면 A 더하기 B가 돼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어떻다 서로?
아,
같다라는 성질이 생겨. 요건 기억을 해놔. 그래야 편해. 알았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얘랑 얘는 어때야 된다고 서로?
따, 네.
같아야 된다고. 얘랑 얘는 서로 같아야 된다고. 됐어?
네.
그러니까 B 대신에 누구 적을 수 있다? 이 에이라고 바꿔주면 된다. 그럼 여긴 이 에이가 된다는 소리고, 됐지?
네.
요 B 대신에 이 에이 넣어주면 여기가 몇이 되고?
사, 사, 이,
사 에이가 된다는 소리지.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는 소리야. 됐어?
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보자. 오비씨 어딨어? 오비씨 요거지 요거.
네.
얘가 몇이래? 이십팔이래. 그럼 A가 몇이 나온다는 소리야? 칠이 나온다는 소리잖아.
네.
그러면 색칠한 거의 넓이는 몇이니까? 이 에이니까, 그지?
네.
칠 넣어주면 되지?
네.
십사가 나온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